생일 당일에 나는 지코바를 포장해서 집으로 간다. 예, 맛있겠다, 너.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짜란. 선물 받았지롱. 바이레도 향수. 짜잔. 이거 몇 밀리였더라? 백 밀리리터다, 백 밀리리터. 깡! 어떻게 뜯어? 여기도 스티커. 제가 향을 고민했거든요. 믹스드 요거 믹스드 이모션스랑 그다음에 집시워터랑 고민했는데 이것도 향이 좋은데 이게 되게 오래 가긴 하더라고요. 좀 조금 뿌려도 향이 많이 나는? 근데 이거는 제가 맡았을 땐 나는데 남한텐 잘 안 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그냥 저는 집시워터를 사기로 결정했습니다. 또동! 신나! 스티커가 안 예쁘게 뜯겨. 이렇게 뜯겨. 이렇게 뜯겨. 괜찮아, 이거는 어차피 상자일 뿐이야. 그치? 엥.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이렇게 되어 있어. 여기 보이나? 헉! 와, 완전 예뻐. 대박이다. 헉, 향나. 짜잔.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이런 보증서인가? 이런 게 있고. 헉, 진짜 크다. 크긴 크다. 왜 안 되지? 짜잔. 헉, 짜잔. 이렇게 비싼 향수를 가지게 될 줄이야. 알겠다.
이렇게 싹 뿌린 다음에 이렇게 머리카락을 흔들어요. 그러면은 머리에도 이렇게 향이 좀 있지 않을까요? 상자에 넣어서 보관을 할 거예요. 왜냐면 저의 바이레도는 소중하니까요. 향수 맡아보세요. 향을 맡아보세요. 놀리기. 음. 집시워터는 잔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준비를 다 했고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오늘 제 생일인데 짜잔. 좋아, 해보자. 너랑 함께라면 꼭 성공할 거야. 완전 딱 뜯었을 때 기분 짱 좋았음. 글귀가 너무 좋아, 오늘. 오늘 이월 이일 글귀가 너무 좋아. 색깔 예쁘게 했네요.
응.
예뻐요. 완전 생화 냄새.
꺼내면 더 이쁠걸?
음, 예쁘다.
물 필요했어. 응. 어두워졌다, 이제.
나? 나 여기 앉을래. 응. 음, 대박. 대박이야. 이야, 신난다. 오빠 뭐 마실 거야?
응? 둘 다 나눠서 마시자.
그래. 마셔볼게. 음, 음. 상큼한데 달아.
맛있어?
응. 맛있게 드세요. 음. 식전빵 먼저.
이거 맛있다 그랬는데? 이 소스가?
뭐, 이거? 이거 말고.
응. 어, 맛있다. 그냥 먹어.
맛있다.
이거 가운데 뭐 있다. 응.
음. 와. 민트 향이 확 난다.
응.
입을 딱 정리해주는 그런 느낌.
맞아.
어, 에피타이저를 먼저 드시고요.
네. 네.
그다음에 브리또하고 대구살 그라탕 드시고, 그다음에 샐러드 드레싱 부어서 드시고 하면 이제 스테이크 나올 거예요.
네. 네.
스테이크랑 파스타 드시고.
아, 이거 뭐야?
이건, 이건
그냥 따로 먹는 거야? 아, 그래서 이렇게? 이거 먹는 거야?
응, 응, 응.
이게 뭔데 근데?
버섯이랑 베이컨 말하는 것 같아.
음,
이건 올리브고 토마토에 크림 소스 뭐 해놓은 것 같은데?
음. 한 번에 먹는 거야? 한 번에 먹어야 돼.
음,
음, 음, 음, 음.
한 번에 먹으니까 뭔가 피자 같아.
아, 피자 같아.
이게 안 나온다.
짠. 연어가 두 덩어리가 있어. 아니, 이거 뭐지?
아, 새우.
새우, 새우가 두 덩어리.
둘이서 나눠 먹으면 그래서
하나 퍼볼게. 어, 뭐야? 아, 퍼져.
음, 숟가락을 이건 너무 큰데 근데?
너무 작은 거 같아. 음, 약간 소스 먹으면 진짜 맛있어.
귀엽네.
어, 엄청 커. 포크로 먹어야 돼.
음. 근데 소스랑 같이 하려면 더 그치.
응,
맛있어?
응. 그 소스네, 아까. 내가 아는 소스야. 아, 응.
이거 맛있는 건데? 이거 견과류 같은 거 있어.
근데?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
맛있지? 상콤하죠?
음,
새우를 아몬드랑 같이 먹는 건 처음이야. 음, 맛있어. 다 먹었어? 나 다 먹을 수가 있어, 어떡해?
음, 음, 어쨌든
스트레. 먹어보자.
여기 좋은 게 자리가 몇 개 없어서 사람이 적어가지고 그래서 코로나라서 더 좋은 것 같아.
응, 응, 응. 손으로 먹어야 되나?
음, 음, 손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거 그냥 우리 트레이더스에서 어? 맛있다, 맛있다. 소스가 다르다.
음,
불향이 나. 불향이 나, 불향.
음, 고기가 너무 맛있다.
순간 지금 트레이더스에서 먹은 치킨랩이랑 맛 똑같다고 말하려고 하는 순간 불향이 나가지고 진짜 맛있다.
훨씬 맛있다. 음.
어떻게 먹어? 음, 음, 맛있어. 음,
소스가 약간 와사비 섞인 그런 느낌인데?
음.
소스만 먹을 때 좀 그래.
그냥 그냥
응?
어떻게 먹지?
그냥 이렇게 퍼서. 응, 응, 응.
음! 완전 고소하고 버섯의 향이 완전 확 풍겨. 버섯 대박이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음, 양송이버섯이었어.
그러니까.
양송이버섯이랑 대구살이랑 같이 해먹어.
음, 어, 살 엄청 부드럽다.
음!
너무 맛있다.
지금까지 먹은 거 제일 맛있어.
다행이네.
미쳤어. 음! 대구살도 완전 쫀득쫀득해. 맛있다.
맛있어?
살살이가 좀 기분 좋다.
음. 맛있지?
스테이크 위아래로 하나씩 있는데 하나씩 가져가서 드시면 되고요.
네. 네.
밑에 감자 퓨레 깔려 있는데 감자 퓨레랑 소스랑 같이 해서 고기랑 곁들여 드시면.
네. 좀 사이드가 다 다르다. 봐봐.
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어, 소스가 맛있다.
수박? 괜찮아요.
진짜?
그냥 한번 처음엔 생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오, 오늘 국물 진짜 많다.
응.
음, 천천히 먹자고.
응.
음, 맛있어. 음,
<laughs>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음,
<laughs> 음, 그 소스가 맛있어. 우리 예전에 그
음. 근데 우리 이런 리조또 먹어본 거, 음, 먹어본 적 없지 않아?
구월동에서 먹었어. 너 생일 때. 그것도 너 생일이었어.
뭐 있더래? 어?
응, 약간 양송이 버섯에 이런 맛 나오는 너 생일에
작년에 너 생일에 뭐 했지?
구월동에서.
응,
아, 구월동 아니다. 우리 이거 부평에서 먹은 맛인가?
응.
어디선가 먹었는데?
그때 좀 늦게, 아닌데?
아니, 구월동에서 점심쯤인가? 우리 브런치 먹으러 갔었을 때
아, 구월동 맞아.
거기서 먹었던 맛인 것 같은데? 어, 거기서 먹은 맛인 것 같은데?
아, 맞네.
응.
맞아. 구월동 거기가 이름 뭐였더라?
응.
아, 근데 큰일 났다.
왜? 배불러?
배부른데? 맞아.
근데
진짜 미치겠다. 난 진짜 문제야, 문제.
천천히 먹으면 돼.
벌써 배부르다.
근데 여기 평이 다 배부르다 그랬어.
응. 진짜?
뭐가 많아가지고. 조심해.
음,
스테이크 먹네.
짠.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짠. 이랑.
오, <laughs> 귀엽게 했네.
음.
똥똥 뚜루동 똥똥 뚜루동. 와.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소원 빌고 불어야지.
이런 게 들어있어. 이거 저번에 제가 좋아하는 파스타집에서 피자 포장하고 이것도 같이 넣어주셨거든요. 살짝 흔들면 더 맛있다는데 한번 흔들어볼까? 저는 그 밥 먹으러 갔을 때 너무 배불러가지고 남겨온 디저트거든요.
도망가 버리고 이렇게 잘할 수 있는 걸 괜히 내가 겁먹고 그동안 기회를 못 줬구나. 미안해 공주. 여러분. 저는 사실 그동안 유기견이잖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공주를 믿었어요, 여러분.
음.
그래서 네, 조금 네, 좀 미안해요, 공주한테. 근데 생각해보면 저는 그동안 엄청 열심히 사랑을
와, 완전 손톱달이야, 손톱달. 미쳤다. 시작이네. <laughs> 와.
릴스더 오버쿡.
그게 뭔데?
요리하는 거거든?
어.
근 요리하는 건데.
귀엽게 생겼네. 넌 팥이야?
응.
난 우유.
이거 우유 신상이야. 새로 나왔어. 나온 지. 아니, 어느 정도냐면 내가 명절에 시골 갈 때 호빵을 한 박스 <laughs> 호빵전도 하려고.
응. 호빵을 들고 갔어? 응. 맛있다. 맛있는데, 이거?
좀 맛이지. 아, 팥도 먹어볼래?
응.
아니, 팥이 진짜 존맛이라니까.
나 어제 피자빵 먹었는데
야, 피자는 진짜 그건 뭐 카스돌에 먹는 거야, 진짜.
나 하수였던 거야?
응, 리얼 호빵.
근데 내가 에어프라이기 돌려 먹었나? 그랬거든?
안 돼.
근데 에어프라이기 돌려 먹으니까 어땠냐면 위에만 단단하게 되고 그래서 맛이 없었거든.
응. 응.
맛있지?
응. 아, 씨. 한 살을 더 먹는구만, 진짜로. 엄마 나 왜 김 있는지 안 알려줬어? 김 없는 줄 알았잖아.
눈을 어디다 두고
시골 갔다 와가지고 완전 피부 난리 났어, 나. 난 진짜 피부가 예민한가 봐. 화레무.
많이 드세요.
네.
어떤 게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갈비가 더 맛있어? 둘 다 맛있어? <laughs> 네, 그래, 하나씩 해라.
고급 양갈비 하나하고 통갈비살 하나.
어때, 엄마 맛있어?
응, 맛있다, 야. 맛은 있네. 양이 너무 적어. 맛은 있네. 그치, 선배야?
어디서 왔어?
나는 찾았어.
이거 이상한 게 배불러 내가 갑자기?
어?
배가 불러.
<laughs> 뭐 먹었다고 배가 불러.
뭐야?
배가 불러 갑자기.
<laughs>
이거 먹어서 그런가?
소나, 소나 너 먹었어? 맛있다, 밥?
어, 먹었어.
이제?
예.
여기야.
저희 딸이요. 딸 뜯으셔야죠.
뜨겁다.
어머, 쏘리. 나온다.
이거 이거 떡이다.
깜짝아. 음, 근데 그냥 밥, 밥에다 그 고기 소스 먹는 거, 와, 맛있게 먹네. 헐, 나 주겠지, 저거?
현재가 밥, 밥 먹는 것만 봐도 행복하다, 야.
저거 나 주겠지? 나 생일이니까.
생일 선물. <laughs> 생일 선물이야. <laughs>
이런 정성스러운 걸 받다니.
싸게 먹었다. 야.
육만 오천 원치 개봉 박두. 이거 단팥빵. 이거는 마들렌. 마들렌 세 개 샀고, 이거 앙버터. 이렇게 샀는데, 이거랑 케이크 하나 샀는데 육만 원이라고요? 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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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육만 원이라고 라고 라고 라고? 짜잔. 케이크, 케이크까지. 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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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불 꺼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어야 돼.
올해 꼭 해주세요.
먹어봅니다. 이거 맛있어. 뜨거워. 진짜 부드러워.
어.
음. 맛있어. 음. 맛있다. 개맛있네. 음, 얼른 먹어봐. 얼른 먹어봐. 음?
기름이 달아올랐습니다.
맞아, 맞아. Last, last, last.
와우, 대박. 신기한데? 신기한 모양인데? <laughs> 아, 너무 웃겨. 이거 뭐냐고. <laughs> 아니, 이거 탑사하셨어요?
휴지 같은.
아니, 님, 님 이거 탑사하신 건가요? 그래도 와우. 가루 다 떨어지고 난리 났어. 음, 신기하다. 너무 귀여워. 칠리 소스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음.